거 맞아.
가자 가자. 이거 먹어야 돼. 이거 크레이버라도 먹어야 돼 지금. 못 먹으면 이거 우리 못 이겨. 이거 화력. 내 앞에 뭐야 이거.
발소리.
안 돼.
바로 붙어, 바로 붙어.
정면에 보인다. 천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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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찍어. 확킬 쳐, 확킬 쳐.
빡킬래.
수학 쳐.
됐다. 유리해졌다. 나 힐 좀 빰식.
어, 네네.
한 명만 봐줘.
먹어, 먹어. 이거 먹어.
왔어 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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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먹고 와, 먹고 와, 먹고 와.
도와줘. 여기 왔다 이 새끼. 크레이버. 아 개핀데 이거?
어디? 에피 아닌데?
여기 하나 옥상에 올라가요. 여기 뒤쪽에 조심. 앞으로, 앞으로 와요.
잡았어. 나 회복 다시.
밖에 쳤어? 와, 진짜 핑 좆되네, 이거.
자, 호라이즌 살리러 가자.
콜림.
오케이, 오케이. 나.
옥테인, 옥테인.
멜로 확킬 치러 간다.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오케이, 나 와. 여기, 여기.
깜빡했어, 깜빡했어.
얘 혼자인가?
힐한다. 두 마리야, 두 마리야, 두
꼭 넣어, 꼭 넣어, 꼭 넣어, 꼭
오케이, 오케이,
마리야.
넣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땡겨.
100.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레이스 백, 레이스 백.
이 새끼도 확kill.
오케이 쳐, 오케이 쳐.
걔 라스트.
Nice! 오더와 타이밍 좋아.
뭐야, 이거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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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됐다. 이겼다 새끼들아.
간다, 간다, 간다.
이대로 여기로 저지대로 갔다 고지대로 해서. 준비됐죠 선생님들?
네. 저 살짝 늦어요.
우리 뒤쪽에도 한 마리 있네.
역시 윙 존나 안 맞고. 아, 실망시키지 않아.
스타 개피.
One down,
애쉬 몇 살인데?
two down,
저거 펀치 치는 애 죽여, 펀치 치는 애.
애쉬 다운. 여기 뒤에.
셋 다운.
좀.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또 왔다, 또 왔다.
하나 더?
어, 그런 탐지됐어요. 아닌데, 이거
합류.
아닌데, 크립토.
아까 싸우던 애들인데?
내가 찍은 거.
어딨어? 간중. 크랙!
오케이, 나이스.
나왔어, 나왔어.
몰라, 도망.
뒤졌구나. 요시. 그래서 오는 거 안 오는 거야 씨발 이 새끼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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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싸 확인, 아싸 확인.
아 씨발 초반 스카우터 에바지. 싫다고 이런 거. 제발 살아.
와, 내 앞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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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이, 씨발, 클러스터 맞으면 느려져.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으아. 나 위로 갈게.
호라 올라왔어.
그거 좀 막아줘.
미래 호라.
아니다, 내가 여기 있으면 되겠다.
위에 있어? 나 위에 봐줄 수 있어.
찾았다. 오케이, 히트 중. 나이스. 잘 맞는다, 애들.
애들 돈다. 옆구리 조심.
또, 딴 데 쏘는데, 씨발.
그러니까 멀리서
저 멀리서 왜 쏘지, 우리를? 미친 새끼들아.
왔어, 왔어, 여기.
바로 아래?
1층 왔어.
나 도와줘!
어디, 어디? 갈게, 1층으로.
1층에 셋.
둘 다운. 윙으로 둘 다운. 힐 중. 찾았다. 아래 있네, 아래 있네.
위로 올라갈 거야.
일단 아래에서 올라온다.
나 다시 옥상 먹어. 나 다시 옥상 먹었어. 다시, 다 일로 모여. 다 이쪽으로 모여.
어디 있는 거야, 이 새끼들. 찾았다. 히트! 한놈 클러스터 맞았고, 세게. 다시 옥상 가고.
옥상 하나, 옥상 하나.
옥상 밀어, 그냥.
옥상 하나 떨어져.
나 아래 있어, 잠깐만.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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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다운.
아, 나이스, 나이스. 옥상 여기도 있어.
씨발.
여기 옥상도 있어.
아, 나 배터리 없냐? 아, 진짜 족같네, 이거.
집안에서 살린다.
들어갈게.
오케이, 집안에 들어갈게.
살렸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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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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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잡았고. 아, 씨발.
다운, 다운.
여기, 여기.
살려고 있어, 일단은.
Another.
오는 거 조심해, 오는 거 조심해.
아, 이거 another 또 온 거 같은. 또 왔네요, 지금.
Legend another인데? 야, 깝까래.
이거 빠져야겠다.
빠져, 씨발. 도망가자. 아, 뒤로 빠져, 그냥. 아유, 저, 아, 씨발, 또 있어?
이건.
또 있는 거야? 지랄. 어떻게 이겨, 이걸.
오케이, 확킬 칠게.
확실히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우리 이득이야. 천천히 하면 돼.
이리로, 그래플 타고 간다, 애들. 조심해.
얘네 안전한 곳으로 가. 안전한 곳. 거기 위험한 곳이야.
거기 있어요?
깜빡했어. 옥테인 깜빡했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여기 도는 거 못 오게 막을게.
Nice, nice.
하나 다운 좋아. 하나 다운 좋아.
어, 나라 다운.
아, 오케이, 오케이. 꺼졌다. 뒤졌다, 씨. 타이밍 좋고.
저거를 써.
오케이. 저 근처 바로 왔고.
One down.
아, 저거를 다 죽여. 어, 나이스.
맛있게 먹어. 콩 맛있게 먹어.
나와, 나와. 아!
잡았어.
아, 개맛있어, 개맛있어.
나와, 울어, 울어.
각 벌려. 나 왼쪽으로 벌린다. 아, 오른쪽으로 벌린다, 나는.
이거 확킬 쳐, 확킬 쳤어. 콘디 확킬 쳤어.
더 있을 텐데, 애들.
확킬 없어.
하필 쫓아, 쫓아. 다 쫓아.
스캔 없어, 스캔? 아, 스캔 없나, 지금 우리?
앞에 스피드.
나이스 다운.
아싸! 잡았어, 잡았어.
내가 지금 여기 핑, 핑, 빨ping.
나 해강 갈게, 나 해강 갈게.
중앙 쪽. 견제하고 있느라 나도.
지금!
오케이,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그래프 타, 그래프 타. 맞았어, 이거. 아이씨, 아파라.
십자가.
나가. 아, 나 못 붙었다. 좀 뺐다, 하나. 무시하고
뭐야, 너.
One down.
일로, 여기,
또 죽었어? 님은 일로 오고.
빨핑이 거기 두 대 때려놨어.
둘 잡았고. 아, 말 피, 아, 으아. 씨발, 한 명 더 있네.
너 살짝 있는데.
우리 천천히 가도 돼.
리미님 찍는다, 리미님. 아, 미친 뒤에도 좀 미친 새끼. 아! 하나.
왜 일로 박는 거야, 미친. 둘 눕혔어, 지금. 나.
아, 씨.
아니, 뭐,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저 중앙 찍어.
중앙 찍어? 나 중앙 찍었어.
다 중앙으로 오는데?
씨발, 불편한 거 뭐야, 이거.
아, 이 맛집이다.
아, 미친 새끼, 아, 미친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개핀데, 이 미친 새끼.
아! 아!
라라 다운, 라라 다운.
잘했어.
라라 확킬 쳤어, 라라 확킬 쳤어. 지금 살아있는 녀석들만 잡으면 돼, 살아있는 녀석들만.
나이스, 나이스.
감을게요.
안쪽에 하나, 중앙에. 레버넌트.
중앙 하나 확인. 중앙 레버.
났어요?
잡았고.
나이스, 다 같이 찍어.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여기부터 하자. 이쪽 문.
레이더 지금 찍힌 거면은 중앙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씨, 걸렸다. 미친.
전 안 찍혔어요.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네네.
지금 가는 중, 가는 중. 살짝 걸려, 한 3초?
여기 이 문 밖에 나가면 안 돼?
전선 유지해, 전선 유지해.
One down, one down, one down. 나 따라와. 저, 여기, 이쪽으로 돌아야 돼, 이쪽으로.
나이스.
부터 왼쪽에 병신됐어, 지금.
라라 확킬 쳤어, 라라 확킬 쳤어.
와, 아파. Another 왔나 보다, another 왔나 보다. 빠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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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뒤에, 뒤에.
Another, another, 이거 another, another.
잡아, 잡아.
조심. 라인들 한 턴 빠져. 여기 빨ping으로 한 턴 빼. 우리 지금 피 없다. 아이, 씨발, 빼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빼, 빼, 빼.
이 살려, 이 사람 살려.
빼, 빼, 빼.
일로 와, 일로 와.
둘 다운.
라라 140, 라라 140.
나쁘지 않아. 나 빤스, 여기 뒤에 기다리네.
언제 왔노, 씨발, 깜짝이야. 집 안으로 따라와. 집 안으로, 집 안으로. 집 안에서 물 좀 깔아줘.
아, 이쪽에서 수류탄, 이쪽에서.
네.
아, 왔다, 이거 씨발.
나 집 안으로 뺐어.
집 안에 오면 안 돼, 집 안에 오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더 있다.
여기 물 깔아.
뭐야, 얘 왜 이렇게 잘 쏴, 미친.
아, 이게 개핀데, 아, 씨발.
아니, 위에.
아, 아니, 아, 잡으려고,
아니야, 여기서 살리면 안 돼, 여기서 살리면 안 돼. 싸움에 집중해. 주진 좋아, 주진. 빠져, 뒤로 거기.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여기도 또 존나 많네.
일단 집안으로 기어와봐. 쉴드
아, 씨발, 진짜 족같네, 이거.
여기 2명 있어요. 아, 3명이다.
형님, 저 살리면은 케이크 뭐냐, 공으로 라라 살릴 수 있어.
좀 뒤져, 이 씨발.
여기 뒤에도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오케이. 아, 깜.
아, 존나 많네. 이래서 안 온다고, 여기.
진짜 많다. 아, 계속 오네.
병신맵, 진짜. 감당이 안 된다고, 여기. 얘네 부흥 한번. Q. 브라 Q, 브라 Q.
와, 좀 뒤에 있어가지고 2층, 2층.
아니요.
Q가 아직도 멀었어? 브라 Q, 브라 Q.
계단 쪽, 계단 쪽.
했어요. 했어요.
병신 만들어갖고 들어와.
위에서요?
병신 만들어서 님들 쏘는 거. 잡았어. 잘했어. 하나 더 있을 텐데? 왜 하나밖에 안 보이지?
아래 하나.
저 아까 죽인 거고.
여기로 하나 도망갔고, 하나 좀 아래 있어요.
일단, 오케이. 나 2층으로 갈게요. 스캔이 잘못됐다, 방향이. 아. 오케이, 찾았어.
아래 셋 다. 아, 뭐야.
저 터치한다.
크랙!
아니, 씨,
터치했어요.
브라, 방갈, 다운.
오케이, 저 빤스님.
하나.
하나 여기 도망갔어요.
가고 있어. 어디 갔어, 이 새끼들. 어디까지 간 거야?
아, 쭉 뺐어요, 쟤네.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아니야, 아니야. 쭉 다 안 뺐어.
아, 그래도 살렸어, 이걸 또? 씨발, 나 회복 좀 할게, 이거.
씨. 아, 왜 총 안 맞아? 여기 뒤에 있어.
아, 그냥 못 치겠다.
일단 싸워. 아우, 씨.
아씨, 이게 져?
어딨어?
여기 이쪽.
아, 살릴게, 그냥 몰라, 씨발. 야, 얘들 아무도 나타났었나 보네, 씨발. 좆됐네.
오랭이 먹고 올게.
뭐, 앞에! 앞에!
어어. 어.
미친 새끼. 어딨어? 어딨어? 어디로 튀었어? 어디로 튀었어? 아니, 그 찰나 어디로 튄 거야?
아, 앞에, 앞에.
여기, 여기, 여기.
잡았어. 어?
그래가지고.
됐는데? 아이고야. 그 노랑이 먹고 와, 그럼. 1층!
오케이, 전 빤스님 뒤에 있어요.
살짝, 살짝 늦어요, 저.
왔어요.
살짝 밑에. 여기 바로, 바로 여기, 바로 여기. 선생님 왼쪽.
1층.
2층도 있다. 아, 미친.
2층을 잡았고. 같이 놀아줄 수 있어, 실내로?
저 감전줄 못 봐요.
아, 저도 가.
페파, 페파, 개피, 페파 개피.
위에서 쏘고 있어요.
실내로 좀 와줄 수 있나? 실내로?
오케이, 오케이. 나 갈 수 있어.
지금 들어가는 중, 실내 가는 중, 실내 가는 중.
나 갈 수 있어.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저 지금 들어가요.
좆됐네, 양각이네, 이거. 아씨. 병신이야, 저거. 맞고 가. 씨발, 그냥. 됐어, 라라 다운.
나이스!
실내빵, 실내빵. 나이스.
나이스.
그대로 올라갈게요.
어.
확킬 쳐, 확킬 치고.
확킬 쳐, 확킬 쳐.
좋아, 좋아.
아,
올라가.
위에 페파 있어요? 위에 페파 있어요?
잡았어.
위에 바로 페파.
위에, 위에, 메뉴에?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닌가?
끝났다고? 위에 있네요, 메뉴에, 메뉴에.
위에 하나 더 있어. 라스트, 라스트 발리.
네네, 위에 하나.
개피야.
잡았어요.
핸드폰? 나이스.
아, 나 이거 이 새끼, 피스키야, 그냥.
왜, 근데 안.
로바 오른쪽으로 도망갔어요.
여기 떴네, 여기 떴네, 여기 떴네.
앞에 도망갔어.
아, 오른쪽으로?
끝났나? 조용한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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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있어요.
어.
아, 확인, 확인.
우리 쏘고 있는 건 아니지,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희 쏘고 있어요, 저희 쏘고 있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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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위에님 쏘는
우리 쏘는 거 아니야. 아닐걸?
한 명은 위에
세게 맞아, 세게 맞아. 빨핑부터, 빨핑부터.
얘네 빼요? 얘네 빼요?
응?
얘네 여기로.
아,
펩 잡았나? 못 잡았나?
못 잡았어요.
아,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야, 이걸 살았다고? 씨발, 저거.
뭐,
온다, 온다, 오잖아, 오잖아.
이걸 타 미친 새끼 아니야.
아, 이거,
얘 개피?
어이구.
못 잡았어, 저거? 라라?
잡았어, 라라.
오케이, 오케이, 다운, 다운.
나이스, 그, 확킬, 확킬까지? 가능한 확킬까지? 녹다운 먹어, 없으면.
나이스, 나이스.
내가 먹는다, 그냥? 귀찮으니까. 아, 오케이.
네, 네, 네.
아니, 그 아마 스레드.
어.
40, 40.
잠깐만, 이거, 나와봐. 얘네 지금, 나 또 붙었다, 이 새끼들. 잘 됐다. 위에서 아래로 찍자. 보이죠? 잡았지?
나?
그대로.
여기도?
그거부터 하자.
저, 밑에서 붙을게요. 4층에 저
나 도와줘야 돼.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내 왼쪽.
네.
빤스님 가.
우리 뒤에서 쏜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어딨어?
네, 알겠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이거 급해서 안 돼, 이거.
앞에도 있다, 앞에도.
따라와요.
아우, 아파라, 씨발. 빠질게요, 아우.
여기 위치가.
아, 이거 지금 제가 잡아야 되는데. 상황 만들어 볼게요, 이거.
아, 여기도.
나 따라올 수 있어? 나 따라올 수 있어?
제가 붙을게요, 제가 붙을게요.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병신 만들어갖고 좀 푸시해봐, 말.
우리 뒤에 왔어, 뒤에 왔어, 뒤에 왔어.
아, 씨, 뒤에부터 해, 그럼.
뒤에, 뒤에.
뒤에부터 해, 개 같은 거. 아, 나 도망갈 수 있으면 도망가자.
아, 이거.
이거 타요?
저 개핀데, 저거?
도망쳐요, 도망쳐?
도망가, 도망가, 씨발, 족같다. 도망가, 이거. 못 도망간다, 이거.
어, 뭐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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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뭐야, 없어졌어.
뭐야.
뒤에 있는 거부터 해, 그냥.
한 명 개 많이 박았어. 아, 씨발, 아.
한 명 크랙, 한 명 크랙, 한 명 크랙.
저 못 봐요.
아.
아이고. 아, 이게, 아, 이게. 아, 너무 아팠어.
와, 사방에서. 안 돼.
천천히 빠질 수 있나?
네, 와, 뭐야, 이거.
두진 나한테 와봐.
저격도 있어요?
두진 나한테 천천히 와. 얘 지금 몰라, 지금.
피면서, 피면서.
오케이. 자, 우리는 돌아요, 두진이. 나 따라와. 저 사람은 혼자 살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저 아예 못 따져요, 자꾸.
아, 알아, 알아. 우리 알아서 할게. 알아서 살아. 바로 앞에. 아이, 씨발. 아, 여기 몇 명 있었던 거야. 아, 미친. 그새 리커버리 다 했네, 이 새끼들. 아.
오, 졸라 잘 맞았어.
외곽으로, 왼쪽으로. 왼쪽 아래로 갔어, 이 새끼.
아래? 아, 뭐야. 다운, 다운, 아래.
오케이. 위에서 찍어 눌러볼게.
하나 개피. 프로스트 개피.
저거부터. 내가 좀 푸시해볼게, 이거는.
네. 따라갈게요.
따라와, 내려와.
특히 그거 알토로 그거 간다.
빨핑. 잡았어?
나이스.
아, 저 뺀다.
어쩔 수 없지. 저거 따라가면 돼, 알터. 님들아. 알터 귤 타. 귤 타면 죽여버릴 수 있어, 이거. 가자. 어?
아, 가버려.
바로 앞에.
나와요.
오.
패스 다운, 패스 다운.
나이스. 아, 아파, 아파.
일어나는 것부터.
알파 다운.
Nice, nice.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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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일단 회복 좀 할게요.
위에.
우리 팀 나라가 아니었어.
라라, 나한테 와.
라라 여기. 라라 다운 내려갔어요. 라라 내려갔어요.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못 가요, 저 불 때문에.
개피해요! 아, 나이스.
대놓고 살려, 씨바. 회복해, 빨리. 일단 아래로 와. 따라와, 떨어져. 아마 100% 떨어졌어, 이거.
저 혹시 셀 하나만 적선 가능하신 분?
네네네.
일단 이제 배터리 하나 더 던졌어, 여기. 두 개 떨궜어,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깜빡했어, 깜빡했어. 개피야.
거기 앞에 올라가요. 다 타고 넘어갔어.
잡았어, 씨발년아. 안 죽었다는 한 마리 더 있다는 얘기야, 이거.
또 다른 애들 다운돼 있어요.
어디 있는 거지?
최소 둘 이상 다운돼.
찾았다. 이쪽에. 둘. One down. 여기 둘. 여기 하나 더. 라라는 나 타치 좀 해줘. 여유 되면.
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grapple 타고 이동. 됐어. 이러면 좀 많이 안전하죠.
여기, 여기. 와, 잠깐만.
지붕 위에, 지붕 위에.
여기, 아, 위에.
셋이나 있네, 이거? 야, 이거는 진짜 봉변인데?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도망가세요. 안 되겠다, 이거. 아, 씨발, 진짜, 이건 진짜 봉변이다. 어떻게 여기 셋이. 씨발, 진짜 어이가 없네?
미친, 아, 빨리 손절할 거.
뭐?
아, 이거 안 돼.
아니, 야, 저기에 왜 셋이 있는 거야?
못 잡았어.
아, 미안합니다. 이건 진짜 상상도 못했네. 뭐, 어떻게 씨발, 불화가 없는데.
아.